예.
그 뭐 티비에 나온 것도 있었잖아요. 그 에스비에스에서 방영한 부모 대 학부모, 뭐 그 기적의 카페 설계하시고 거기서 이제 실제로 아이와 학부모들과 같이 실험했던 곳, 뭐 그런 경험들도 다 녹아있을 것 같은데, 이제 하나 궁금한 거는 이게 이제 아빠 구하기는 어, 아빠 구하기는 어디로 도망가고 엄마 구하기 이렇게 했는데, 난 아빠인데 좀 섭한데, 어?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laughs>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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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나 말고도 야 이거 왜 엄마만 구하라는 거야?
네.
뭐 이런 아빠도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죠. 음.
왜 엄마예요?
사실 제가 이제, 예, 이범 선생님은 뭐 대치동에서 스타 강사로 돈 잘 벌고 잘 나갔던 시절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그때 아이들 상담하느라고 고생만 했거든요. 어, 아시다시피 이상하게 미국 사람들은 제가 상담을 해주면 돈을 주고 가더라고요.
오, 그렇지.
예, 거기는 오히려 교육이 무료고 컨설팅이 더 고가예요.
컨설, 어, 컨설팅이 fee를 주는 게 딱 이게 돼 있으니까.
예, 예, 예. 근데 우리나라는 반대로 저는 학원에 소속돼 있는 상담소장이었으니까, 예, 예, 상담은 무료고, 그렇죠.
어, 상담은 무료고, 어, 음,
어, 제가 상담 잘한다고 돈 주는 것도 아니고.
음,
예. 사실 그러면서 아이로부터 제가 출발을 했죠. 그래서 제가 아이로부터 출발해서 엄마로 갔다가 사실 아빠까지 갔었죠.
음, 음, 예.
아빠에 관한 책도 내고 아빠 캠프도 가고 그리고 가족까지 갔다가 다시 엄마로 돌아온 거예요.
예, 예, 그럼요. 예, 예.
이번 책에서.
음, 음.
이유가 있습니다. 아, 뭐냐면 엄마가 제일 아파요.
뭐예요?
아, 아, 지금 현실에서.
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지금 뭐 저출산 문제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우리 사회의 문제를 얘기하면서 제가 좀 가슴 아픈 게 뭐냐면 저도 같은 아빠지만 물론 이걸 저희 집사람이 보면 저한테 어떻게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은 아, 우리 사회가 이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사회가 힘들다 보니까 약자들이 되게 힘들어진 사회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아, 그러니까 부모들이 아이들을 괴롭히고 부부관계에서도 남편이 예, 아내를 괴롭히고 예를 들자면 아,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근데 거기서 가장 특히 한 가정에서 아이 교육과 관련해서는 예를 들면 엄마와 아빠가 있다 그러면 그리고 또 이제 아이도 이제 하나의 관계자일 텐데 일단은 엄마들이 너무 궁지에 몰려 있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서로 괴롭히지 뭐. <laughs> 예. 음, 음, 그렇죠.
어, 어, 어.
예,
그래서 엄마들부터 구하면 이 엄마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막 갑자기 똑똑해지고 막 애가 공부를 잘하게 되고 이런 엄마들은 사실은 어, 자기가 잘한다고 생각하면 누구 말을 안 들어요. 예, 근데 정말 자기 아픈 구석, 정말 저는 이제 부모 교육을 하면서 지금은 그렇게 하거든요. 같이 계획하고 같이 준비하고 같이 실행하는 거다. 그렇게 해서 진짜 엄마들 도와주는데 성공한다면, 예, 그리고 제가 실제로 경험한 엄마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러고 나니까 놀랍게도요, 이 엄마들이 아빠하고 사이가 좋아집니다.
음,
예, 그리고 아이하고 사이가 좋아져요. 음, 결국 저는 아이로부터 출발해서 엄마, 아빠, 가족까지 갔지만 사실 그 전체를 현재 상황에서 실질적으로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에, 제일 아픈 엄마들을 도와주는 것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엄마 구하기라는 책을 먼저 냈는데, 뭐 당장 뭐, 뭐 김영사에서도 앞으로 아빠 구하기는 언제 뭐 얘기하는데 아직 생각은 없고요.
음,
일단 엄마 구하기부터 쉽, 쉽지 않으니까 이거부터 좀 해서 꼭 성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사실 대한민국 문화는 이제 자녀 교육을 엄마가 책임지는 문화잖아요.
네.
심지어 엄마가 맞벌이를 해도 어쨌든 자녀 교육의 성과는 그 엄마가 <laughs> 결국 다 책임을 져야 되는 뭐 약간 특이한 문화인데 우리나라가.
그렇죠. 네. 음, 음, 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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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성과는 분산되죠.
음.
예.
어떻게 해요?
예. 성과는 이제 골고루 나눠 갔는데 책임만 엄마가 지는 거지.
어. 아, 그렇지.
<laughs> 예.
어.
예.
아, 제일 큰 성과는 애가 이제 가져가는 거고, 근데 어쨌든 책임은 이제 엄마가 제일 많이 지는 이제 이런 좀 불균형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제가 상담을 뭐 직업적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봉사활동 삼아 뭐, 뭐 크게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만 조금씩 하는데, 보면 이제 엄마들이 느끼는 중압감이 진짜 대단한 수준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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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음. 예. 네네. 네.
전통시대의 육아나 교육 방법은 하나도 지금 안 통하는 시대에 새로운 어떤 표준이나 스탠다드는 없고, 그 자리를 치고 들어온 것은 사실 이제 사, 사교육 논리고, 이제 그리고 또 사실 우리나라 공교육이 별로 친절하거나 뭐 그렇게 책임을 져주는 공교육도 별로 아니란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네. 네네. 음, 음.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엄마들이 굉장히 갈피를 못 잡고 아이만 불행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엄마도 결국 불행해지는, 아이 대학 보내고 나서 엄청난 허탈감과 공허함에 빠지는 엄마들을 많이 봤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그렇죠.
왜 엄마 구하기라고 했는지 이제 짐작이 됩니다.
네. 네.